와, 진짜. 막 인상 쓰면서 강의 들으면 막 무서워. 네, 오늘 불만이 많아가지고. 네. 아, 지금요 일도 많고. 아니, 오늘 그 우리 모임 있어요. 수강생분들이랑 모임 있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모임 하는데 오늘 십일월 모임 하고 내 다음 달에는 이제 송년회가 있어가지고 마지막 정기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어,
아니, 이번 달은 특별 게스트를 초청했지. 원래는 우리가 인플루언서나 아니면 신축을 하는 도움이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초청을 해서 연사로 모셔가지고 같이 강의도 듣고 세미나 하면서 그런 모임을 했는데 십일월은 그래도 의미 있는 달이니까 특별 게스트로 이따 보시죠.
네. 네.
잠깐, 잠깐만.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확정이 아직 안 됐어요 지금. 아, 씨발, 존나 바빠. 아, 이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바쁘지? 지금 아홉 시 반에 시작인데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이야.
다섯 시 반.
아, 다섯 시.
<laughs> 진짜 바쁘신 것 같네요, 대표님.
<laughs> 네. 자, 가시죠. 근데 사실 그렇게 하면 수강생분들도 좋아하고 저도 사실은 뭐 이미 사실 다 강의를 드렸던 기수강생이잖아요.
네.
기수강생인데 사실 더 케어할 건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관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모임 해봐야 사실 제가 육만 원 받는데 육만 원 밥값이랑 뭐 이런 거 빼면 뭐 거의 안 남는 거예요.
네.
돈 버는 것보다 그래서 그 네트워킹을 유지하는 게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업자들이 하는 말 있잖아. 사람을 남깁니다. 어, 난 업자다. <laughs> 음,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다섯 시 반 시작인데 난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이럴 줄 알고 여섯 시부터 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지. 좀 오면 하시죠.
네, 아직 강사분이 안 오셔서
아, 강사분이요? 강사분이 좀 늦나? 강사는 그냥 오늘은 제가 하는 걸로 몸빵 때우기로 했습니다. <laughs>
수강생들의 반발은 없었나요?
뭐 환불 안 될 때 얘기했지. <laughs> 어, 오셨어요? 아, 그 오늘 특별 게스트로 초대된 송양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초청할 연사가 없었던 건 아니고요. 국기 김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 했어요. 강의 들은 거 다 까먹었다. 이분 강의 들은 지 이 년 됐거든요. 이 년 되니까 이제 이 년이 되는 거지. 근데 이분이 이제 아, 다 까먹어서 강의를 다시 들어야 되나 하는데 수강료가 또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아, 이번 기회에 한번 앵콜 강의를 한번 해드려야겠다. 자, 그래서 제가 그냥 강의하면 재미없으니까, 자, 우리 십오 기 수강생 중에 떡집을 운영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 이제 건물주 모임도 자주 나오고, 그 떡집 사장님이 주식은 안 해. 부동산만 해. 그 이유가 뭘까요? 땡. 근데 비슷했어요. 맞아요. 떡 상할까봐. 떡이 상할까봐. 떡 상할까봐. 이제. 네. 네. 연습 문제. 이렇게 하는 거다. 알지, 알겠지? 응. 이제 본 게임 할게요. 다음 중 공동주택 디벨롭으로 돈 버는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공동주택의 종류는 뭐가 있어요? 고시원?
와, 진짜. 자, 주택과 상가가 있죠.
수강생들이 넌센스 퀴즈는 잘 맞추는데 <laughs> 강의 관련 퀴즈는 잘 못 맞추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여기 뭐 강의 들으러 와가지고 느는 거는 아재 개그밖에 없고 신축에 대한 거 질문하면 뭐 다 꿀먹은 벙어리더라고. 아, 씨.
대표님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야생을 하시니까 수강생들이 그걸 많이 습득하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약간 이거 황금돼지가 약간 디벨로퍼 이미지가 붙여져야 되는데 개그맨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일단 뒤풀이 가시죠. 가서.
요즘 강의는 계속 이제 새로 오신 분들 강의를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치, 그치. 어.
근데 되게 오랜만에 예전 기수 수강생분들한테 이제 강의를 하신 것 같은데 그 분위기가 좀 차이가 많이 났나요?
기수마다 분위기가 좀 다르지.
네.
달라가지고 강의를 주중에도 하고 주말에도 하는데 약간 주말 텐션이 전반적으로 좀 높아.
네.
주중에는 퇴근하고 오니까 좀 죽어있고, 또 기수마다 어떤 사람이 모이냐에 따라 분위기 막 좋을 때도 있고, 뭐 그거는 기수마다 다른 것 같고, 그래도 이제 강의가 끝나고도 모임에 이렇게 참석하는 분들은 전반적으로 좀 의향이 있는 분들이니까 그래도 모임할 때는 재밌죠.
음. 아. 음. 네. 음. 이렇게 보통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시나요? 아니면 새로운 분들도 많이 참여를 하시나요?
그 모임은 어 그것도 어려운 질문인데 최근 기수가 많이 나와.
네. 아.
아무래도 강의 들은 지, 그러니까 종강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오늘도 막 강의 종강한 지 이 년, 막 일 년 넘은 사람도 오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많진 않고 대부분 최근 기수가 많이 오죠.
음. 네. 음. 그냥 원래 저희 모임하면은 항상 가는 술집이 있는데 오늘도 거기로 가나요?
어, 어. 아니, 오늘 불만이 많아가지고.
강사에 대한 불만인가요?
어?
음식에 대한 불만인가요?
둘 다인 것 같은데? <laughs> 모임하면 뭐 초청 연사를 모셔가지고 강의 듣고 했는데 오늘은 제가 했잖아요.
<laughs>
제가 뭐 또 강사비를 받을 건 아니니까 그 모인 돈을 식비에 좀 쓰려고 식당을 좀 괜찮은 데로 했어요.
어, 오늘 이렇게 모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모임이야 뭐 똑같지 뭐 맨날.
<laughs> 그래도 다른 모임들과 다르게 직접 강의도 하시고.
네. 원래는 내가 직접 했었어.
네.
근데 이제 연사를 초청한 게 올해만 좀 그렇게 시작을 해봤는데, 뭐 궁극적으로는 사실 모임이 강의 들으러 온 건 아니잖아. 그래서 서로 수강생들끼리 네트워킹도 하고 서로 이렇게 좀 도움이 되려고 만나는 시너지에 일으키는 그런 모임이니까 거기 본질에 좀 집중한 것 같아요. 저도 오랜만에 분, 보는 분들 또 오랜만에 봐서 반갑고 그렇죠.
다음 달 모임은
십이월 모임은 따로 없고 송년회가 있죠. 송년회는 별도 대관을 해가지고 수강생 한 백 명 정도. 그래서 그때는 좀 다양한 컨텐츠로 준비해가지고 경품 추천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좀 준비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황금대지 강의를 들으면 그래도 뭐 다른 강의 대비해서 좀 이제 모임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네.
그런 거에 메리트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내년에도 계속 할 거고, 골프 모임이나 건물주 프리미엄 모임도 있으니까 뭐 그런 건 이제 유튜브나 인스타 통해서 그런 모임을 어떻게 하고 있다 이런 거는 이제 간혹 얘기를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모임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